뭐 이거 체력 왜 이래? 쫀득. 어허, 잘 잤구만. 오늘도 아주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오늘도 재밌게 한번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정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한번 오늘은 또 어떤 함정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두구두구 나구만. 네, 일단은 학교로 가야겠어. 잠깐만. 뒤적뒤적. 아, 여기 있었구만 휴대폰. 예, 좋아. 예, 역시 휴대폰은 뒤적에서 <laughs> 꺼내야 제맛이지. 아무튼 일단 학교로 가봐야겠구만. 아, 근데 학교 가면 또 그 일진 같은 애가 내 자리 이렇게 나 또 괴롭히겠지? 에이, 모르겠다. 일단 가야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학교 일이 좀 힘들어도 재밌게 지내야지. 우리 엄마 아빠도 걱정 안 하신다고. <laughs> 아무튼 가서 아, 일진 어떡하지? 아, 나 또 괴롭힐 것 같은데. 일단 가봐야겠다. 일단 학교로 가서 결정해야지. 랄랄라, 학교로 가볼까? 우리의 램램 초등학교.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노. 여기서 꺾으면은 우리 교실이 나오지. 예?
야,
어?
일로 와봐.
나? 나 왜?
어.
나 왜?
야, 너 뭔데 나보다 늦게 오냐?
나?
어. 야, 니 때문에 내가 교무실 가서 이게 이거 문 따고 왔잖아.
너 생각보다 되게 성실한 아이구나.
아이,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수고스럽게 했다고.
아! 아, 야, 네가 일찍 왔잖아.
어? 어? 일찍 왔다고 나. 야, 너 지금 나한테 말대꾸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니, 너 생각보다 바른 아이구나. <laughs> 완전 일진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네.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내가 내 말에 꼬리 달지 말라 그랬지.
아, 미안해. 알았어.
너 이거 뒤에 니 꼬랑지 확 떼어버린다.
아, 잔인해. 이 잠옷이란 말이야.
아이, 아니, 너도 학교에 왜 잠옷을 입고 와?
<laughs> 내 맘이지 그건.
아주 그냥 네가 더 일진 같아, 일진.
맞아. 아니야. 나 일진 아니야.
아주 아주 그냥 옷도 이거 완전 이게 찐땅처럼 입고 와가지고 어유 이거 칙칙한 색깔 봐.
아, 진짜.
어우 진짜 너무 싫다 야.
너는 옷이 옷도 그거밖에 없.
어우.
아니야. 미안해.
<laughs> 돈이 없어서.
일진을 울려버렸다.
야, 너 지금 나, 나 화나네.
<laughs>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어우 진짜 어우 머리야. 어우 잠깐만.
아, 미안해.
야, 너 잠깐 참참참 해보자. 참 참 참. 그냥 맞아.
아, 왜 그런 게 있어?
참 참 참.
아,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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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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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우 짜증난다. 아, 안 되겠어. 나 지금 기분이 너무 나쁘니까 나 좀 이렇게 달달한 걸 먹고 싶거든. 아, 너 혹시 그 저기 내가 항상 먹던 거 알지?
어? 참이슬? 아, 뭐, 아, 알아. 초코에몽, 초코에몽.
그래, 무슨 참이슬이야. 확 진짜 아침 이슬 맞아가면서 맞아볼래?
미안해. 초코에몽 사오면 돼?
너 입에서 참 이 소리 나오면 아주 그냥 엎어지 소리 그냥 이게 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근데 나 돈 없는데. 알았어, 내 돈으로 사올게. 아씨, 좀 완전 일진하네.
야, 너 초코에몽 사오고 지금 500원 남겨놓는 거 잊지 마.
알았어. 500원이나 남겨와야 돼? 진짜 완전 양아치다 진짜.
확
양아치도 저런 양아치가 없네.
나 지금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너 그동안 어? 가 사와라.
알았어. 에이씨, 이 무기로도 쟤를 못 이기는데, 씨.
어? 나.
아, 내 진짜 저 일진 저 씨. 내가 쟤를 이길 힘만 있었어도 진짜 씨. 이길 힘만 있었어도 제 말 따르지 않는 건데 진짜. 아이씨, 각오해라 진짜. 다음에 내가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완전히 이겨버릴 거니까. 아, 신이시여, 신이 있다면 제 얘기를 들어주시옵소서. 저 나쁜 녀석을 이길 힘을 주세요, 제발. 이씨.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지? 뭐야 이거? 어? 안녕, 나는 신이다. 뭐야? 갑자기? 너의 소원이 너무 간절하기에 내가 이렇게 편지를 내리느라. 그 일진을 물리치고 싶다면 내가 적어주는 재료를 구하여 합치거라. 그 재료의 위치는 휴대폰의 레이더가 안내해줄 거라고? 데이지, 유리병, 좀비 힘 이 순으로 조합하면 된다고? 엥? 휴대폰에? 뭐야 이거? 무슨 왜 이상한 위치 추적 어플이 있는데? 어? 뭐야? 여기 뒤에 뭐 데이지가 있다고? 오, 좋아. 데이지가 데이지 뒤에 있는데? 오, 좋아 좋아. 어? 이걸 위치 추적 어플이? 어, 좋아. 신이 이걸 깔아놓고 갔다고? 나 일단 호박 쪽에 하나 있고 호박 쪽에서 하나 얻으러 가자. 저기도 하나 있는데? 저기 데이지 하나 있다. 오케이, 일단 호박 쪽에 하나, 호박 쪽에 하나, 여기 이쪽에 하나 얻어주고요. 아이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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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서 있다, 있다, 있다. 호박 쪽에 데이지 하나. 오케이, 하나 얻었고. 자, 이제는 하나는 저기 구석에 중간 부분 하나 있고, 나머지 하나는 저 끝에 있는 것 같은데 레이더 보니까. 좋아, 일단 하나 더 얻고 데이지 3개. 오케이, 2개 얻었고, 나이스. 한 개만 더 얻으면 된다. 자, 저기 가서 하나 더 얻으면 되겠다. 얍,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저 위에 있나? 어? 데이지가 주변에 있는데 어딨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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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하나 얻었고. 자, 이제는 두 번째는 유리병. 유리병 얻어야 되는데? 유리병 어디서 얻지?
유리병 어디서 얻어야 되나? 일단은 가자. 일단은 아, 저 CU에 팔잖아, 그 유리병? 오케이. CU에 유리병 팔겠지? CU에 유리병 팔려면 돈을 얻어야 되는데. 일단은 잠깐만, 뭐지? 좀비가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어? 레이더 보니까 좀비 여기 있는데? 어? 뭐지? 여기 잡힌다, 잡힌다. 여기다! 오케이, 좀비. 오오오, 대왕 킹 좀비다, 킹 좀비. 오, 일로와 좀비 녀석. 일로와 자식. 좀비 잡아줘버리고, 잡아버리기. 좀비 잡아버리기. 일로와 좀비. 좀비 잡아버려. 좀비 잡아버려, 잡아버려. 오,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 잡아버려, 잡아버려, 잡아버려. 찢어버려. 얍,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repair all 됐다. 오케이. 좀비. 강력한 좀비입니다. 오케이, 이제 그 유리병 만들면 되겠다. CU 한번 가봐야겠다. CU에 유리병 팔 거야. CU로 가봐야겠다. 랄랄랄랄랄라. 이제 데이지랑 강력한 좀비 힘, 유리병만 얻으면 엄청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다는데, 저건 무슨 힘이지? 무슨 힘인지 안 적혀있네. 일단 빨리 가봐야겠다. CU로 가서 뭐 물건 좀 파나 안 파나 봐야겠다. CU로 가서 이것만 있으면 저 일진을 물리칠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거지. 좋았어. 안녕하세요, 알바 아저씨. 뭐지? 유리병 판다. 500원? 뼈 64개만 얻으면 되네? 좋아. 저기 뒤쪽에 저기 몬스터 타워에서 좀비를 잡으면 뼈를 얻을 수 있지. 좋았어. 돈으로 유리병을 사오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빨리빨리 가서 사야겠다. 자, 여기서 슬래시 J 하면 쇽. 오케이, 좋았어. 푹. 자, 올라가서 여기에 좀비가 있지. 일로와 좀비 녀석들. 일로와 좀비 녀석. 얍, 얍, 얍. 예예예. 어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오케이, 하나씩 잡고 잡아, 잡아, 잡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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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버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자나나나나 잡아주고. 자, 잡아버리고. 일로와 이 자식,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됐어. 자, 좋아. 오늘은 자, 됐고, 이제 얻었으니까 자, 유리병 산 다음에 오늘 지금 일진이 집에 가겠지? 아, 초코이몽 사오라 했는데 어떡하지? 아씨, 일단 집에 도망치고 일단 갑옷이랑 다 일단 넣어놓고 도망친 다음에 내일 아침에 다시 와가지고 일진이 화났을 때 그 자리에서 나의 강력한 힘을 보여줘야겠다. 오케이, 좋았어. 일단은 여기서 유리병 사고, 유리병이 사고, 아저씨 여기요. 500원 유리병. 오케이, 됐다. 오케이, 자, 자, 일단은 갑옷이랑 다 넣어놓고 도망치자. 일단 자고 있겠지 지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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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몰래 들어가서 다 겹만 넣어놓고 도망치는 거야. 오케이.
도망쳐. 넣고 도망치자. 오케이, 좋아. 넣고 도망치는 거야. 일진 없나? 어? 어? 아직 안 왔네? 빨리 넣고 도망쳐야겠다. 가만 넣고. 오케이, 됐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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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됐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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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자, 좋아. 이거를 자, 여기서 해. 자, 여기서 자, 베이지, 유리병. 헉! 헐크의 힘? 헉, 뭐지 이거? 헐크의 힘을 얻잖아. 이걸 먹으면 되는 건가? 써봐야겠다. 야! 어! 까! 까! 덜썩. 뭐지? 나 기절한 것 같은데. 뭐야? 내 얼굴이 왜 이래 이거? 아, 이 내 얼굴 왜 이래? 왜 헐크 뭐야 이거? 체력 왜 이래? 내 체력 왜 이래 이거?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구만. 일진 녀석을 없애버리겠어. 신이 나의 부름을 듣고 나의 강력한 힘을 줬구만. 좋았어. 가자. 출발하자. 나의 힘을 보여줘야겠어. 일진 녀석. 이봐.
뭐야?
나 뭐긴 쫀득이지. 뭐라 할 말 했냐?
야! 너 어제 왜 도망갔어?
나 어제? 뭐야 하루 동안 잔 거였어 나?
그래!
뭐 아무튼 그건 됐고, 너 지금 나한테 뭐 시켰냐 지금?
그래!
이
너 초콜릿 사오라 했잖아!
자식이 진짜 좋아.
아!
아주 강력해졌구만. 예, 복수 성공. 예, 여러분도 착하게 살면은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 여러분들. 예. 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우후.